여러분, 미국의 경찰 체계는 정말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에게 생소할 수 있는 미국 경찰 조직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로컬 폴리스? 가장 친숙한 경찰이죠. 여러분 동네에서 교통 단속, 범죄 예방, 응급 상황 대응까지 담당하며 나인원원에 신고하면 가장 먼저 출동하는 경찰이 바로 이들입니다. 다음은 카운티 셰리프. 카운티라는 개념이 생소할 수 있는데요. 카운티는 시와 주의 중간 단계의 행정구역이에요. 셰리프는 이 카운티 전체를 관할하며 법원 보안, 교도소 운영, 영장 집행 같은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쉽게 말해 카운티의 경찰 대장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스테이트 패트롤로 넘어가 볼게요. 주 전체를 관할하며 고속도로 안전과 교통 단속에 특화된 경찰이에요. 예를 들어 콜로라도에서는 콜로라도 주 경찰이 이 역할을 맡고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과속했다면 콜로라도 패트롤이 순식간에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연방 차원으로 가볼까요? 에프비아이는 테러, 사이버 범죄, 조직 범죄 같은 국가 차원의 큰 사건들을 다루는 엘리트 조직입니다. 영화 속 멋진 FBI 요원들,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CIA는 국내 범죄를 다루지 않고 해외 첩보와 정보 수집에 특화된 기관이에요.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해 국제적인 위협을 처리하는 비밀 요원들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특수 임무를 맡은 기관들도 있는데요. 마약 단속국은 마약 유통과 생산을 단속하며 마약 카르텔과의 싸움에 특화되어 있어요. 알코올, 담배, 총기 및 폭발물 단속국 ATF는 불법 총기, 폭발물, 밀주를 단속하며 공공안전을 책임지고 있죠. 비밀경호국도 있어요. 대통령과 고위공직자의 경호뿐 아니라 위조 지폐 같은 금융범죄도 수사합니다. 또한 국토안보부 산하의 국경순찰대와 이민세관 단속국은 국경 보안과 이민 단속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US마셜 연방보안관도 있습니다. 이들은 도망자 추적, 연방 재소자 관리, 법원 보안, 그리고 증인 보호 프로그램까지 미국 법 집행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죠. 이렇게 로컬에서 연방까지 다양한 조직들이 각자의 전문성을 발휘하며 협력해 미국의 법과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